안녕하세요. 어, 천인지 할머니입니다. 어, 제가 이 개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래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어, 봐주실 줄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어지, 어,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뭐 천, 천만, 천 명, 천 명이 넘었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은 정말 많이 미숙하고 부족하지만 어, 재밌게 하고 싶어요. 저도 재밌게 하고 싶은데 아, 뭐가 재밌게 안 돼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주시고 격려해 주시면은 점점 나아지는 모습, 즐거운 모습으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, 어, 음. 천 명의 구독자분들 중에 오늘 이렇게 추첨되신 분이 있어요. 강남구 개포동에 사시는 예요. 어, 축하합니다. 두 번째 당첨되신 분, 어, 대구시 동구에 거주하시는 님이 음, 당첨되셨습니다. 촛불을 켜드리겠습니다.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기인이 나가는 팔월 십 건강을 바랍니다. 내 얼굴은 항상 조심하시고 이렇게 기해년에는 시월.